다음 참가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요, 우리 관광학과 했죠? 미디어 영상학과. 야, 이 친구 물건입니다. 미디어 영상학과. 어딨죠? 미디어 영상학과. 그래. 야, 너 왜 거기서 나오니? 우리 아까 32살 언니, 33살 언니. 기다려. 총각 또 미안해. 늦었어. 하나 또 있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물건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값싼 물건이 아니라 값비싼 물건을 여러분들 앞에서 오늘 정말 저렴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리와. 야, 오늘 너 팔려가는 거야. 이리 오세요. 잘생겼다. 아우, 야, 너 사귀는 남자친구 있어. 아, 미안해. 아니야. 아, 예. 아, 사귀는, 자, 그래요. 자, 너만큼은 나를 배신하지 않으리라 믿는다. 사귀는 여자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렇지. 야, 됐어. 성공했어. 아이고, 이 줏대 없는 여자야. 첫 번째 남자야, 와, 야, 여기 또 없다니까, 와, 이러고. 그래, 시집 가겠냐? 엄청 좋아요. 자, 좋아요. 저기 33살이에요. 본인 몇 살이에요? 마이크.
28입니다.
내게 안녕이라 말하고, 뭐라죠? 아니, 왜, 여기 어디 있어? 있어? 지꺼래, 지꺼? 있어? 아이고, 혹시 엄마 왜 그래요? <laughs> 진정해, 엄마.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아까 봤어. 저기 딱, 야, 너한테 어울릴 만한, 뭐야, 옆에. 안녕하세요. 아까 못 보던 분이 나오셔가지고. 아니, 뭐, 어떻게, 누구시죠? 누구시죠?
영상학과 졸업생 김명주라고 합니다.
아, 이분하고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선배입니다.
아, 그냥 선배죠?
학과 선배.
아무 관계 아니죠?
예.
그럼 옆에 찌그러져 있어요. 알았어요. 이제 바빠. 강필 바빠. 그렇지, 그렇지. 그래, 있었어, 아까. 내가, 아니요. 제가 솔직히 얘기할게요. 제가 이때까지 방송대 서울의 축제도 제가 했었어요. 왜냐면 혜화동에 10년 살았기 때문에 거기 우리 극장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거기가 서울 거기잖아요. 근데 방송대 축제도 했는데 방송대에서 베스트 5에 드는 게 아니고 베스트 1이에요. 이때까지 했던 분이죠. 저분 잠깐 나오세요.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물 드릴게요. 선물, 여기 선물 하나 줘보세요. 이게 미스 방송대로 뽑으셨어요. 선물 하나 주세요. 예, 파리 거 하나 주시면 돼요. 예, 하나 주세요. 예, 그 선물로 빗자루 주시는 거 아니죠? 예, 우리 이쁜이 선물 받으러 와요. 이쁘다.
올라와요. 뭐야, 옆에서 40 나왔다. 그래, 내 40이다. 어쩔래요? 제 마음이에요. 마이크 잡으면 제가 대통령입니다. 좋아요. 일로 와. 야, 아! 얼굴 한번 봐봐. 왜냐면 솔직히 얘기할게요. 제가 방송에서도, 방송국에 제가 많이 다니잖아요. 방송국에서도 이 정도 급이면 A급으로 쳐요. 아, 미안해요. A급이 아니고 정말로 미인이에요. 어떻게, 올해 몇 살이세요?
저 29이요.
왜 28을 29 왜? 한 살 차이게. 방금 맞죠? 딱 좋아, 딱 좋아. 예, 그래요. 아우, 나랑 나이 차이가 나가지고 안 돼, 나는 안 될 것 같고. 이리 와봐, 일단 이건 자기 거야. 일단 미스 여기 뽑혀서. 들어봐. 넌 지금 이 친구 보러 나오는데 지금 이거에 지금 눈이 멀어가지고. 자, 그래요. 여기 일단 물어볼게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어떤 직업?
저는 유아교육과의 어린이집에서 일하고 있어요.
저쪽 보지 말고. 예, 그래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아, 예, 그래요. 자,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십니까? 빨리 짝 물어볼게. 어떤 노래 잘하는 남자. 노래 잘하는 남자. 야, 미안하다. 너 떨어졌다, 야.
갑자기 슬프려고 하네요.
그죠? 자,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해요?
노래 잘 부르고 춤 잘 추는 남자예요.
야, 일단 너에게 희망은 있어, 이? 네. 너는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해?
어린이집.
그렇죠! 그렇죠! 너 이리 와봐! 야, 뒤돌아서 봐. 자, 이쪽으로 와봐. 서로 3초간 눈빛 교환! 여러분들은 오늘 방송대학교에서 최초로 이루어지는 사랑의 눈빛 교환 3초간 쳐다보겠습니다. 야, 얘 연예인 닮았어요. 그 누구지? 걔 누구? 예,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닮았어요. 예, 갑니다. 3초간 눈빛 교환 서로 마주보세요. 야, 쌍수 잘 됐어. 자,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3초간!
아, 눈부셔. 아.
좋아 죽어. 좋아 죽어. 아, 마음이 동했구나. 여기 무슨 과였죠? 아까?
미디어 영상학과입니다.
아, 그래. 내가 지금 미디어 영상학과 깜짝 놀랐어요. 와, 그래요. 너무, 오늘 저기 뭐 끝나고 뭐 할 거예요?
집에 갈.
집에 무슨 뭐, 금사랑에 물은 아니야? 끝나고, 여기 끝나고 저녁 먹으러 같이 가는 거야. 선생님들 알겠죠? 여기 미디어 영상학과 선생님 알겠죠? 한 커플 탄생했어요. 네.
근데 나는 장가 언제 가냐. <laughs> 자, 좋습니다. 오늘 미스 방송대를 선발했습니다. 제가 진행할 때 1대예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쁘게 우아하게 걸어가야지. 그렇지. 야, 어디서 끼부리고 있어, 진짜. 아, 그냥. 이쁘게 걸어야 때 끼부리고 들어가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아, 미안해요. 아, 내 옆에서 너무 기다리겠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한꺼풀 조금, 예. 본인은 어떻게 솔로세요? 나 급하다. 나 오늘 여기 무슨 맞선 보러 왔니? 여기 총각 있어, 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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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 몇 살이세요? 예? 30이요. <laughs> 저기요, 지금 둘이 올린다 그랬는데 이분이요, 예? 예? 떨어지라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자가 있는 것 같아요. 딱 봐도 임자 있어요. 맞죠?
네.
결혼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결혼한 유부녀를 지금 둘이 어울린다고 지금 불러도 만들려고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사이즈가 떨어져 이렇게 딱 답 나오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너무 기다리겠어요. 불러주실 노래 무조건입니다. 힘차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미디어 영상학과입니다. 다같이 가자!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짜짜짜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짜짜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짜라 짜라짜라짜라짜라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라짜라짜라짜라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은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라짜 당신을 향한 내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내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당신을 향한 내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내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마이크 저쪽으로 반납하시고요.